비트하고 유닛을 나누는 거야. 대본을 받으면 보통 세 개에서 네 개의 유닛이 나와. 유닛이라는 건 뭐냐면 생각이 바뀌는 큰 단위야. 생각이 전환되는 그 대사 안에. 그게 세 줄이든 네 줄이든 열 줄이든 스무 줄이든 상관없어. 독백 기준으로 많이 나오면 여섯, 일곱 개도 나올 수가 있어. 근데 보통은 세 개에서 네 개로 끝나. 보통은. 큰 단위라 그랬어. 그래서 생각이 바뀌는 좀 큰 단위. 거기서 더 세세하게 쪼개는 걸 비트라고 해. 생각이 쪼개는 가장 작은 단위.